어, 내 기자 <laughs> 다 안 풀려? 어이가 없네? 아! 대전 신청하려고 했는데. 나 이제 안 질러. 엘리자베스 따위한테 당하다니. 아, 아닌데, 아까 그 사람. 근데 캐릭터들이 족같네요. 내가 싫어하는 캐릭터 조합이야.
精一杯頑張りますね。
精一杯頑張りますね. 아, 아까 그 사람. 열받아. 내가 엘리자베스한테 털리다니, 스트로.
やだな。
지여서. 뭐야, 이거.
失礼します。
진짜 달인이신가? 아니, 아니야. 아까도 이랬거든? 방심 절대 안 하다. 야, 되게 좋아? 좀 하시네. 아, 아, 너무 빨랐다, 씨발. 꺼져. 아씨. 중모장. 이걸로 죽이려고? 한 번 더 해. 기써, 기써. 아, 짤. 길었다. 한 번 더 쓰지. 기 좀 낭비해줘. 우리 듣기나 사이. 음, 저 기 채우기 좋은 캐릭터네. 살려줘. 오.
오, 열받는데? 있어. 그래도? 아, 이게 맞아? 아, 그거 할걸. 코코용. 괜찮아, 괜찮아. 기쓰겠어. 저 정도 피? 금방 깎지. 아하하하하. 뭐야, 그래. 게이득. 너도 렉, 나도 렉. 근데 내가 이김. 알지? 무슨 느낌인지? 아, 근데 개족 같은데. 나 진짜 싫어하는 캐릭터 중 하나야. 아하하하. 쿵. 까리시도 메타네. 에이. 뚱. 자, 어떤 방식을 쓸지 한번 구경해볼까요? 아하하하. 촉. 너무 조심스러웠다. 달인 실력은 아닌 것 같은데? 권한 이상인 것 같아.
もう一回おかわりする？
どうもう一回おかえりする？ 아, 아까 그 사람 진짜. 아, 아까 그 사람이 잊히지가 않아. 대전 신청했어야 되는데.
やだな。
체여서. 어. 오? 잡기가 있어? 오, 좋은데? 좆됐다. 아! 너무 빨리 질렀다.
키사마! 존나 질러. 멘탈 터지거든, 이래야. 楽しかったです。はい. 나 제 기술 사실 몰라요. 그래서 막 지르는 수밖에 없어요. 열받게 하려는 의도보다는 내가 잘 몰라. 아, 씨발. 아, 잡을 줄 알았는데. 내밀려고 했는데 열받게. 니가와로 해볼까요? 우리 티키나사이. 기 쓰고 나오면 되는데. 아, 빨리 넣었으면 되는데. 게이득. 그거 딜캐 안 돼요? 코코용! <laughs> 소래가 나타나 운매. 푸시! 오야스미나사이. 자, 장풍 대 장풍 싸움입니다. 좀 지르시는 버릇이 있으시네요. 그럼 안 되는데. <laughs> 가지노비나사이 고리가 생부 타다시오. 오. 야! 이거 하단으로 피해줘요. 가까이서 장풍 쓰면 다메 다메. 모하야. 나니모노.
新たな夜明けに祝福を。
슈크오코. 아, 아까 그 사람 진짜. 아, 너무 화나. 화날 이유는 없는데 방 대전 신청을 안 한 게 화가 나. 왜 나도 모르게 대전 종료를 눌렀을까?